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 중에 하나가 AirPlay to Mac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퓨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지난주는 제가 여름 휴가 기간으로 잠시 영상을 쉬었고요. 이번 주부터 다시 다양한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지난번에 약속을 해드린 적이 있는 macOS Monterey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macOS Monterey는 현재 베타 사까지 배포가 되어 있는데요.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맥북 십육 인치에 베타 사를 설치를 해둔 상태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아이패드와 연결해보면서 올 가을 맥북 그리고 아이맥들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acOS Monterey로 업데이트가 가능한 모델은 아이맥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오 년 출시된 모델부터고요. 아이맥 프로, 맥북 에어, 맥북 프로 등의 모델에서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리고 기존 인텔 모델들도 업데이트가 가능하기 때문에 올 가을에 정식 버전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macOS Monterey에서 달라진 첫 번째는 바로 AirPlay to Mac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애플 티비 등을 사용하신 분들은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의 컨텐츠를 애플 티비로 AirPlay를 해서 감상을 하시죠. 아니면 AirPlay를 지원하는 사운드 디바이스와 연결해서 음악을 듣기도 하시는데요. 이제는 아이폰의 음악을 바로 맥에서 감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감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넥스트 레벨을 켰다 하면 여기 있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 이제는 이렇게 제 맥이 뜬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바로 이렇게 맥에서 감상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상단에 있는 음악 플레이 화면을 보면 이렇게 음악이 플레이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스피커가 더 좋은 맥북 프로 등을 이용해서 또는 아이맥을 이용해서 아이폰과 아이패드에 있는 컨텐츠를 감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AirPlay to Mac 기능은 애플 뮤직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현재는 제가 지니 뮤직을 사용하고 있는데, 자, 이 부분을 이렇게 터치를 해주면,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도 스피커가 맥북 프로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지니뮤직의 음악도 이렇게 맥에서 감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표 등을 할 때는 이렇게 키노트를 맥에 AirPlay to Mac을 통해서 맥에 띄워놓고 발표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 중에 하나가 AirPlay to Mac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패드와 맥북을 사이드카 기능을 연결해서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그런데 지난 더블유더블유디씨 이공이일 keynote를 보신 것처럼 이번에는 새로운 기능이 추가가 됩니다. 바로 Universal Control이라는 기능인데요. 맥북 에어, 맥북 프로, 아이맥 등의 마우스 trackpad를 통해서 아이패드를 컨트롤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별도 설정 없이 와이파이, 블루투스 또는 유선으로 연결해서 맥의 컨트롤러들을 통해서 아이패드를 편하게 컨트롤할 수 있고 입력도 할 수가 있고요. 다중장치를 지원하기 때문에 아이맥, 맥북 에어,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 등의 조합을 한 번에 컨트롤할 수가 있는데요. 아쉽게도 아직 베타 사 버전에서는 이 기능은 지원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기능은 지원하게 되면 제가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페이스타임의 변화인데요. 아이오에스 십오, 아이패드오에스 십오에서 제가 페이스타임이 기존과 달라졌다고 소개를 해드렸죠. macOS monterey 역시 이렇게 새로운 페이스타임의 기능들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SharePlay 기능을 통해서 음악, 영화 등을 함께 감상을 할 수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맥의 화면을 공유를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맥으로 띄운 화면이 이렇게 공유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컨트롤을 하실 수도 있고요. 이 뒤에 지금 이렇게 페이스타임이 띄워져 있는 상태인데 제가 페이스타임을 연결해 둔 사람과 제 맥에서 이렇게 공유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우리가 원격으로 발표를 한다거나 할 때 이렇게 문서 등을 띄워놓고 발표를 할 수도 있고요. 재택근무 등을 하면서 무엇인가를 공유를 해야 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 공유 기능은 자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화면 공유 기능을 여기서 사용을 해서 켜실 수가 있고요. 자, 윈도우를 공유를 할 건지 화면을 공유할 건지가 나와서 화면 공유를 선택을 해서 자, 이 화면 공유를 누르게 되면 자, 보시면 이렇게 화면 공유가 되고 가로 화면으로 변경을 해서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이렇게 화면 공유 기능을 통해서 제가 여기서 영상을 공유를 해서 자, 이렇게 감상을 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음악도 함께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번 macOS Monterey에서 추가가 된 기능 중에 또 하나는 바로 단축어입니다. 이제는 단축어를 보시는 것처럼 맥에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갤러리에 보면 다양한 단축어들이 제공이 되고 있고요. 기본 단축어, 손쉬운 사용을 위한 단축어, 시리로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 위젯을 위한 멋진 단축어들도 제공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업무 마치기, 정리하기, 필수 항목 등이 이렇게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맥에서도 이제 단축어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본인이 기존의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 사용했던 단축어들도 이렇게 불러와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생산성 작업을 하는 맥이 이런 단축어에 더 잘 어울리는 디바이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달라진 점, 아이오에스 십오, 아이패드오에스 십오와 마찬가지로 맥오에스도 사파리의 디자인이 변경이 됐고요. 탭 바 디자인이 적용이 되었고 탭 그룹 기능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탭 그룹 기능을 한번 보면 자, 이렇게 이퓨라고 해서 탭 그룹을 만들어 놨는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설정해 놓은 창들이 한꺼번에 뜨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빈 탭 그룹을 만들고 싶은 경우에는 이렇게 빈 탭 그룹을 만들어 주고요. 자기가 본인이 사용하고 싶으신 걸로 띄우면 자, 이렇게 탭이 두 개가 떴죠. 이 상태에서 제가 설정했던 탭으로 갔다가 이렇게 변경되면 탭이 이렇게 추가가 된 걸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 사이트를 한 번에 띄워서 사용하고 싶을 때 이 탭 그룹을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사파리의 디자인도 변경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오에스 십오, 아이패드오에스 십오의 집중 모드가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집중 모드를 이미 경험을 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맥오에스에서도 이러한 집중 모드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단에 있는 이 부분을 누르게 되면 집중 모드를 여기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방해금지 모드는 물론이고 수면, 게임 등의 집중 모드를 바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 집중 모드의 환경 설정을 여기서 변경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이렇게 게임 수면이라고 설정을 하는데 모든 기기에 공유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추가를 해서 개인 시간이나 독서, 마음 챙기기, 업무 등으로 추가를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앱 같은 경우에 이렇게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어떤 앱들을 제가 알림을 허용할지를 이렇게 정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동으로 켜기는 시간 기반, 위치 기반, 앱 기반 자동화 추가를 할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아이패드 오에스 십오에서 퀵노트 기능을 아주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macOS monterey에서도 퀵노트 기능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우스 커서를 트랙패드 또는 마우스를 이용해서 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가져가면 이렇게 퀵노트가 뜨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퀵노트를 띄워서 바로 이렇게 노트나 메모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링크 추가를 누르게 되면 바로 여기 이렇게 뒤에 떠 있는 사이트를 인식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웹사이트 링크 등을 퀵노트에 빠르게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메시지에도 달라진 부분이 있는데요. 다양한 사진을 한꺼번에 보냈을 때는 이런 식의 유아이로 감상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된 점도 이번 macOS monterey에서 달라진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아이패드, 맥을 사용할 때 미리 알림 기능을 사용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제는 macOS monterey에서는 미리 알림이나 메모 등을 사용할 때 태그 기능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몇 개의 미리 알림을 만들고 거기에 태그를 이렇게 입력을 해놨는데요. 보시면 아래 태그가 있어서 태그에 맞는 미리 알림만 빠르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태그를 추가하고 싶다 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태그를 추가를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추가를 할 때 아래쪽에 이렇게 제가 사용했던 태그들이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태그로 미리 알림을 쉽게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개의 태그, 세 개의 태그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미리 알림을 저장해 두고 사용하신 분들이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메모장을 사용할 때도 이렇게 태그를 입력을 하실 수가 있고요. 태그를 입력하게 되면 이렇게 태그가 뜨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거기에 맞는 메모만 이렇게 쉽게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알림에서도 이 태그 기능은 유용하게 사용을 하겠지만, 특히 저처럼 맥이나 아이패드에 메모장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메모에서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네, 오늘 이렇게 macOS monterey를 통해서 올 가을 맥북, 아이맥 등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살펴봤습니다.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macOS monterey는 현재 베타 사 버전까지 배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물론 초기 개발자 버전 등에서는 버그들이 좀 있긴 했지만 현재는 안정성도 많이 좋아졌고, 저도 실제 작업을 하고 있는 맥북 프로 모델을 이렇게 설치를 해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 먼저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은 애플 베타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통해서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